집을 뭐 옆으로 제낀다든가 제낀다고 치더라도 판넬 한 장 떨어지는 게 없으면 쏟아지는 게 없다고. 예전에는 레미콘이 쌌고 싸고 H빔이 가격이 비싸니까 자연적인 경산진 데는 H빔으로 기초해가지고 H빔으로 뽑아 올리면은 토목공사도 많이 세이브 됩니다.
아, 레미콘이 더 싸고. 아, 네. 안녕하세요, 가온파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작년 십이월에 양평에서 뵙고 이제 따뜻한 봄날 화성에서 뵙습니다.
예. 아서. 예.
예, 저희가 지난번 양평에서 바닥을 H빔으로, 기초 부분을 H빔으로 하는 거를 한번 공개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현장이죠.
예, 예, 예.
네.
이 년 전에 하고 지금 시, 새로 시도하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보니까 제가 지금 아, 앉아 있는데도 여기 스퀘어 빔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, 뒤쪽에는 지금 H빔으로 한참 기초공사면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기초가 기초 위에 이렇게 H빔으로 했을 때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?
예. 예. 내진이 확실하고요. 우리 일꾼들이 레벨을, 공기를 이틀 땡기고 레벨을 안 잡기 위해서.
아, 레벨 잡기 위해서.
예.
아, 지난번 현장 보니까 이게 면 잡는 게 힘들어 갖고 다 일일이 톱으로 깎고 뭐 이런 작업들을 하던데 그런 일손이 줄어드는 거겠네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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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제 다 우리가 한 이틀 정도 공기를 땡길 수가 있고,
음, 이틀 정도 공기가 짧아지는군요.
예, 예, 예.
그럼 인건비가 비싼데 공기 이틀이면은 인건비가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다섯 분 정도만 쳐도
한 사백만 원 되지요. 예, 예, 예,
네, 굉장히 많이 세이브가 되겠네요. 그럼 금방 내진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바닥이 H빔으로 됐다고서 내진에 유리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예. 철근을 H빔하고 접합하고 H빔에 용접하니까 전부 다 용접으로 한 덩어리 묶어지니까 그게 내진이 확실하고, 또 H빔은 밑에서 앙카를 박았으니까 기초 밑에 그래서 튼튼한 거고.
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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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적으로 그럼 골조가 만들어질 때 저희가 지금 일호삼 건축에서 하는 방법이 ALC 패널로 지금 벽체를 세우잖아요.
예, 예, 예,
세로로 이렇게 세울 때 거기에 이제 철배근이 올라가는데 그게 지금 H빔에 전부 다 용접으로 엮어진다는 이야기신 거죠.
예, 예. 용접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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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접으로 하지. 예,
예, 그럼 일, 일차적으로 일단은 잡아주고, 그리고 얘가 지금 제가 봤더니 모 업체에서 바닥 기초를 H빔으로 했을 때 그 위에 면진 구조가 자연스럽게 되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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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여기도 지금 그게 가능하겠네요.
저희들이 이제 시공공법이 브라게트를 전부 다 떼어가지고 옆으로 안 움직이도록 하고, 그 위에 브라게트에 철근 십삼 밀리미터를 꽂아서 전부 다 육백 간격으로 하나씩 다 묶어주니까, 예를 들어가서 거꾸로 섰더라도 판넬 한 장 안 떨어집니다.
네. 음. 음. 그러니까 H빔에다가 브라켓을 전부 다 용접해서 받고 거기다가 다시 에이엘씨 슬랍으로 얹이고 그게 다 연결이 체결이 되게 돼, 만드시는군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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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체결이 다 되니까 집을 뭐 옆으로 제낀다든가 제낀다고 치더라도 판넬 한 장 떨어지는 게 없으면 쏟아지는 게 없다고.
네. 음. 음.
그래서 내진에 확실하고요.
그럼 전에 양평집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기단부에 들어가는 발수 블럭으로 일단 이백 티를 쌓고 그 위에다 이제 슬랍을 올렸잖아요.
예. 쌓고, 예. 슬라브 얹으면서 드릴 가지고 구멍을 뚫어 가지고 몰탈가 채우면서 철근을 꽂으니까 그게 이제 한계점이 있으니까 그것도 개선하고 공기도 개선하고 여러 가지 뭐 장점으로 이제 하니까 예전부터 네.
네. 음.
이런 공법이 원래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무도 안 하니까
음. 음. 그러니까 예전부터 하던 공법 중에 하나인데 왜, 왜 많이들 못 하셨을까요?
예전에는 레미콘이 쌌고 싸고 H빔이 가격이 비싸니까 그 건축비가 많이 들었으니까 기초공사에 지금도 요 정도 올리는 거는 조금 비쌉니다.
아, 레미콘이 더 싸고. 아. 음. 아, 그러니까 레미콘 물량이 타설량이 많은 곳들은 H빔이 훨씬 더 요즘은 경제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.
예. 예. 이제 싸다고 보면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 레미콘이 뭐 칠만 원대 할 때 하고 지금 십이만 오천 원, 십삼만 원 지역마다 조금씩 틀리는데 강원도에는 십사만 원씩 합니다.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H빔이 월등하게 유리하고, 예를 들어 레미콘이 뭐 한 열다섯 차 정도 들어간다면은 다섯, 여섯 차만 하면은 다 할 수 있으니까 기초를.
음. 음. 그럼 일단 레미콘 물량을 좀 줄여서 기본 타설 정도만 해놓고 그 위에다가 H빔으로 좀 더 내진에 튼튼하게끔.
예. 철근도, 철근도 이 톤 줄일 수 있고요.
음. 아, 안에 철배근 들어가는 것도 좀 줄어들 수 있겠군요.
예, 철근도, 바닥 철근도 이 톤 줄일 수 있고, 레미콘 물량 좀 줄일 수 있고, 레벨 잡는데 에이엘씨 인건비를 이틀 동안 공기를 땡길 수 있고, 그래서 철 비싸도 세이브 된다.
음. 음. 아, 또 줄일 수 있고. 예. 음. 음. 여러분이 어떤 땅에다가 집을 올리냐에 따라서 이게 확실하게 유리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요게 유리할지, 전에 양평 쪽에서 시공한 게 유리할지 한번 계산 두들겨 보면 나올 것 같고요. 제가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경사도가 있는, 양평 같은 경우도 경사도가 있는 그런 지형들이 있잖아요.
예.
그런 곳에 타설로 토목공사를 하고 그 위에 기초 타설 해갖고 하는 게 물량이 엄청 들어갈 텐데.
그, 그런 경우에는 엄청나게 유리합니다.
자연적인 경산진대는 H빔으로 기초해가지고 H빔으로 뽑아 올리면은 토목공사도 많이 세이브 됩니다.
네. 그러니까 낮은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기본 줄기초나 독립기초를 해버리고 그 위에다가 철근을 H빔을 올리고, 여기 예를 들면 이쪽은 삼 미터, 이쪽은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레벨을 맞추면 여기에 들어갈 콘크리트 타설 물량들이 토목공사 물량이 줄어드는 건 그런 건가요?
토목공사도 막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어, 음.
평탄 작업 안 해도 되고, 자연 그대로 훼손 안 하고, 바로 숲 속에도 집을 지을 수가 있다.
아, 숲속에 집 지을 때 보면 해외 같은 경우에는 그 지형 그대로 살려갖고 짓는 경우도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그렇죠. 예, 예.
그게 가능하겠군요.
가능하지요.
언제 한국에도 그런 현장이 하나 <laughs> 나왔으면 좋겠어요.
곧 그런 데가 한 군데 있습니다.
네. 지난번에 저희가 양평 현장 때 여기 약속을 하고 지금 찍고 있는데요. 그런 현장 나오면은 또 불러주시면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여러분 되게 궁금하실 텐데 올해 안에 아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오삼 건축에서는 바닥에 난방을 건식으로 한다고 들었어요.
예,
건식 난방하는 모습 여기 공개해 주실 건가요?
예, 예, 예.
예, 그 모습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고 벽체에 올라가고 또 짓는 모습들까지 한번 여러분들께 다양한 시공 방법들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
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